예, 오늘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놀라운 부활의 새벽입니다. 주님 은혜로 충만하며 행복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 부활의 새벽을 맞이해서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그 은혜와 능력과 사랑이 충만한 삶으로 이어져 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고난 받으시기 전에, 아니 이 사망에 이르시기 전에 마태복음의 경우를 보면 적어도 네 차례 자신이 고난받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과 그리고 장사 지낸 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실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 또 17장 23절, 20장 18절, 26장 2절 이런 말씀들에 보면 앞에 말씀드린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시던 대로 주님이 안식 후 첫날인 바로 오늘이지요. 이 주의 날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부활은 분명 생명의 소식으로 기쁜 소식이 아닐 수가 없지요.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할 것을 입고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는 이 신비하고도 놀라운 기독교 진리가 오늘도 우리를 뜨겁게 만드는 것이며 또 생명력을 불러일으키는 내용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은 영생의 변화의 날일 것이며 또한 사탄의 최고의 권세가 되는 사망 권세를 이기고 승리한 놀라운 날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승리이며 예수를 구세주로 믿는 모든 성도들의 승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가 더욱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부활의 현장에 나타났던 여인들도 있고 제자들도 있고 있었습니다. 바로 안식 후 첫날 이 새벽에 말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가서 그들이 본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들은 무엇보다도 거기 가서 천사를 보았습니다. 1절로 3절 그리고 5절 말씀을 보시면 안식일이 다 지났어요. 어제 토요일이죠. 이제 주일날이 되었습니다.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 장례 때 향품을 넣어드리지 못한 것이 너무 아쉬워가지고 그것을 준비해서 그 향품을 예수님 바로 관 속에 넣어두려고 그곳에 갔던 것이죠. 그런데 가보니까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천사들의 형상이 번개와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휘어졌다고 했고, 5절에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합니다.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이 무덤에 찾아가서 천사를 보았습니다. 여기 나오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누구일까요? 물론 막달라 마리아는 정확하게 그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다른 마리아라고 했으니 마리아는 여러 명이 아닙니까? 이 다른 마리아는 아마도 요세의 어머니 바로 요셉과 동일 인물이었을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 마가복음 15장 40절 말씀을 보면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거기 다른 마리아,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하는 것을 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현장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가 먼저 등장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들이 천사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무덤을 지키던 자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늘 28장 4절을 보니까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천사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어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그 무덤을 지키던 병사들에게 이제 눈에 띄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같으면은 이런 상황 속에 멀뚱히 보고만 있었겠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천사를 만났다든지 또는 하나님을 경험했다든지 이런 상황에서는 전부 납작 엎드리고 마치 기절한 사람처럼 됐고, 그리고 나는 죽었구나, 이제 큰일 났다고 다 그랬어요. 이사야도 그랬었고요. 아니면 기드온 같은 경우에도 그랬었고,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변화산에 올라갔을 때에도 놀라운 그 하늘의 광경이 그곳에 펼쳐졌을 때 그들도 그런 상황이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역시 이 무덤을 지키던 그 군사들도 너무 무서웠습니다. 떨며 죽은 사람같이 되었습니다. 이 광경을 이 여인들이 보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들은 그곳에서 빈 무덤을 보게 됩니다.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무덤 속에는 이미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거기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그가 장사 지낸 바 되었던 바로 이 현장을 보아라 라고 빈 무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빨리 너희들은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고 천사는 그들에게 빈 무덤을 보게 하였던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는 결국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됩니다. 8절로 10절 말씀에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서 제자들에게 알려주려고 다름질하여 가는데, 그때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말씀하십니다. 평안하냐? 평안하냐고 묻습니다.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람들이 뭔가를 자기 눈으로 확인하는 일은, 보는 일은 정말 꽤 중요한 일이 아닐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 사람들은 뭔가를 보는 일을 매우 흥미롭게 여기기도 하면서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꼭 잊지 않고 보는 것들이 있다 그래요. 여름에 비가 많이 와갖고 많은 물, 큰 물이 내려가면은 물 구경을 꼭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 된 일이지만 주변에서 불이 나면 이상하게 불 구경은 꼭 한다 그래요. 그런가 하면은 어디서 그냥 막 요란한 소리가 나고 욕설이 들려오고 하면서 흥분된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이 싸움판이 있으면 꼭 싸움 구경을 한다 그래요. 이 세 가지 구경은 사람들은 빼놓지 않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흥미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 꼭 확인하고 싶고 보고 싶은 이런 사람들의 잠재의식이 있어요. 그런 사고가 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 것보다 부활의 주님, 그 부활의 현장을 본다고 하는 것처럼 놀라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저는 어제 오후 늦게 우리 웬만한 분들한테 제가 카톡으로다가 다 보내드린 예수님에 대한 뮤지컬을 보내드렸어요. 그게 2시간이 넘는 분량의 내용인데 제가 어제 보았습니다. 그걸 보고 잤는데 어마어마한 그런 대작의 뮤지컬인 거예요. 뭐 거기에 저한테 보내준 글에 보면 31일인 오늘까지만 이게 무료로 이렇게 배포된 거예요. 기회가 되시면 꼭 보십시오. 물론 원어로만 쭉 이야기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말을 알아듣는 데는 어렵지만 여러분 성경을 아시면 아, 이게 그거구나 하시면서 보실 수가 있어요. 예, 그 내용에도 보면 그 현장을 본 자들이 거기에 그들의 심경이 고백되어지고 나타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승리의 날입니다. 생명의 날입니다. 마치 이것은 세상의 그 어느 것보다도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참으로 은혜로운 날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날은 죄를 이기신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5장 19절에 아담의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하심으로, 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죄 때문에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겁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저주를 이기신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이 죄로 말미암은 저주를, 그 고리를 예수께서 끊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의인의 길에 서게 하신 승리의 날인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사망을 이기신 날이라는 사실이지요. 고린도전서 15장 20절로 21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느니라. 아담 안에서 죽은 것 같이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사망 권세를 이기신 놀라운 승리의 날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스도는 승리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를 구세주로 믿는, 그리스도로 믿는 모든 사람들은 영원한 승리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고린도 전서 15장 마지막 부분에서도 바로 사망에 쏘는 것, 죄에 쏘는 것, 이것을 이기신 분은 그리스도임을 증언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승리하신 여러분, 승리자로 이제는 개선문을 통과하듯이 앞날을 승리자로서 그렇게 전진해 가시는 주님의 백성들 되시길 바라고, 무엇보다 거듭난 새 생명 가지고 이 부활의 생명을 가지고 이제부터 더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